갤럭시북 프로에 대해 궁금하신가요? 삼성 갤럭시북 프로 미스틱 실버 엔티 구오일 엑스디비는 중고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성능과 매력적인 가격으로 많은 소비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십일 세대 코어 아이 파이브 일일삼오 지 칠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램, NVMe 오백십이 G 에스에스디가 탑재되어 있어 빠르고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. 십오 점 육 인치 AMOLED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윈도우 십일 운영체제가 설치되어 있어 최신 기능을 누릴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기대 이상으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한다고 칭찬하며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뛰어나다고 평가합니다. 중고임에도 불구하고 외관이 깨끗하고 업그레이드된 부품이 포함되어 있어 더욱 만족스럽다는 후기도 많습니다. 이 모든 장점들이 결합된 갤럭시북 프로는 사무용으로도 기타 용도로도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